오늘은 고향 충주에서 새로운 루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치. 이래 내가 어떻게 집에 가냐고. 아우 진짜. 오, 런커다. <laughs> 어이구, 또 런커냐? 이번에 털보낚시에서 다미끼 floating edge shad가 나왔는데요. 4인치로 나왔거든요. 총 9종이 나왔습니다. 지난번에는 7종이었는데 두 가지가 더 나왔거든요. 요게 지금 두 가지 색상인데 요게 네온 차트입니다. 요게 네온 오렌지. 한번 필드에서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자, 필드에 나왔는데요. 여기가 이제 마름이 좀 피면은 buzzing하기 참 좋은 포인트인데, 한번 여기에서 액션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7g 정도 되기 때문에 M대에 물려 가지고서도 할 수가 있어요. 아, floating 돼 가지고 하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저거는 입으로 내는 소리가 아니에요. 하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아직 마름이 안 올라와 가지고. 사이즈가 4인치라 앙증맞고 캐스팅하기에 좋습니다. 스피닝 때에도 물려서 할 수가 있습니다. 엣지 shad 4인치는 이렇게 플래시 스위머에도 적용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사제로 플래시 스위머에다가 이렇게 달아가지고 운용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캐스팅 해보고 상황 보겠습니다. 좀 가라앉히고, 요거는 웜 무게가 7g이고 플래시 스위머가 6g 정도 되니까는 전체적으로 한 13에서 14g이라 아마 MH대로 운영하시는 게 뭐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floating이지만 플래시 스위머에 달아서 하면은 액션이 잘 나옵니다. 자, 액션이 여기는 축농지, 축농은 코가 막히는 곳 축동지입니다. 부자베스가 여기서 손맛을 봤다고 해서 한번 와봤는데요. 저한테도 애들이 기회를 줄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보시죠. 잠깐 짬낚이라 시간이 많지는 않거든요. 바람이 좀 부네. 입질 있었어. 채비는 제블린 4.5인치 2g짜리 웨이트 달아서 지금 입질을 받았는데 줄이 끊어졌어요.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
Nope.
히트. 아이씨, 숨어 있었네. 3자 중반내가 한수 걸어냅니다. 14배스, 14배스. 아, 바람이 심하네. 바람이 뭐 브러쉬들이 뭐 많아서 보니까 프리 리그는 안 될 것 같아요. 바람을 등지고 좀 캐스팅 날리는 것도 좀 잘 날리고 마이크에 잡음도 안 들어가게.
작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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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아. 뭐야? 아이, 참나. 아이고, 작다. 아이고, 바짝 약 올랐네요, 놈. 입자 하나 나오네. 바람 소리가 너무 들어간다. 3자 쪼만 뵀습니다. 뭐야?